곰사냥을 떠나자. 곰 잡으러 간단다. 큰 곰 잡으러 간단다. 어? 풀밭이잖아. 풀밭을 헤치고 지나가면 되잖아. 사각, 서걱, 사각, 서걱. 어, 강물이잖아. 강물을 헤엄쳐 건너면 되지. 하나도 안 무서워. 덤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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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벙. 곰 잡으러 간단다. 하나도 안 무서워. 어라, 숲이잖아. 숲을 뚫고 지나가면 되지. 바스락, 부시락, 바스락, 부시락. 어, 곰 잡으러 간단다. 하나도 안 무서워, 정말. 어, 눈보라야. 괜찮아. 눈보라를 헤치고 지나가면 되잖아. 휘, 휘, 휘. 아, 동굴이잖아. 동굴 속으로 들어가 보면 되지. 하나도 안 무서워. 우린 하나도 안 무서워. 살금, 살금. 어, 저게 뭐지? 반들반들 촉촉한 코, 털이 덥수룩한 커다란 귀가 둘, 크고 번들거리는 눈. 아, 곰이잖아! 어서 어서 도망가자. 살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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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굴을 빠져나가자. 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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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둘러. 어, 어, 눈보라를 헤치고 가자. 휘, 휘, 휘. 다시 숲을 뚫고 가야 해. 바스락 부스럭 바스락 부스럭 바스락 부스럭. 다시 강물을 헤엄쳐 건너자. 덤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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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벙. 다시 풀밭을 헤치고 가자. 사각사각 사각사각 사각사각. 우리 집에 다 왔다. 어서 문 닫아. 쉬. 얼른 침대로 들어가. 이불 밑으로. 어휴, 다시는 곰 잡으러 가지 않을 테야. 휴.